꽃감말이 이렇게 꼭 해서 한번 드셔보시기를 바랍니다, 여러분. 자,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이렇게 음, 보시면 수정과를 좀 떠서, 자, 수정과를 또 예쁘게 떠볼까요? 음, 색깔 이쁘다, 여러분. 봐봐요. 색깔 예쁘죠? 음, 색깔 예쁘네요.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, 그래 내가 또 이걸 했으니까 저번에도 한번 보여드리긴 했는데 그래도 근데 얘가 어, 국물이 너무 많으면 안 이쁘다, 떴을 때. <laughs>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 수정과를 하시고 나서 집에 꽃감이 있으면 꽃감이 있으면 여러분 뭐냐면 어, 여기다가 한 세네 개 정도 이렇게 하시면.